야, 아까 너한테 말 걸었던 애, 그게 믿을만하냐? 아니, 후방빌라 근처 사는 것도 그렇고, 어, 남의 차에 탄 너 알아보고 하필이면 그 시간에 너한테 말 건 것도 그렇고.
걔는 서울대 갈래야.
야, 대한민국을 말아먹고 팔아먹은 놈들 태반이 서울대야. 걔네들이 서울대 가서 나쁜 놈 됐겠냐? 아니야! 그냥 나쁜 새끼들이 서울대 간 거야.
암튼 카메라에 찍히지 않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. 카메라 없는 데서 돈을 바꿔치기 하는 거야.
나 지금 나 의심하냐?
아니, 요즘 돈 빌려달라는 소리도 안 하고 차 트렁크 좀 보여주라.
야, 가봐. 그냥 가 싹 다 뒤져봐. 그리고 네 돈은 내가 장기를 팔아서라도 갚을 테니까 두 번 다시 내 눈앞에 나타나지 마, 이 개새끼야.
아, 돌아버리겠네.
아.
아. 여보세요?
다시 삼천삼백 준비하세요. 이번엔 코인으로.
뭔 개소리야. 돈 보냈으니까 얼굴 보고 얘기하자. 어? 한번 보자고.
다음 주 목요일에 전화드리겠습니다.
너, 너 가영이지, 정가영. 어? 대답해. 야! 야!